정말 운이 좋게 제가 드린 제외수 15수가 모두 100% 완제가 됐어요. 그래서 이 제외수 분석이라는 게 항상 잘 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번에는 15개 전부가 100% 완제가 됐습니다. 이 제외수 15수를 제외하고 나머지 30수로 번호를 돌렸으면은 조금이나마 이제 당첨 확률이 많이 올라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당첨 번호를 보면 7, 9, 24, 27, 35, 36, 보너스 볼은 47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단번대에 보면 1468 이렇게 있을 때 7, 9번도 제외가 됐고 10번대는 뭐 아예 나오지 않았는데, 그리고 20번대에서도 제가 4개나 제외수를 가져갔는데 24, 27은 다행히 속해 있지 않았었고, 그 다음에 35, 36도 이 30번째 제외수에서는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게시물을 통해서 조합수를 한번 30개를 드려봤는데